네, 삼 번입니다. 자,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값이 주어졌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을 우리는 변형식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 얘는 지금 제곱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얘는 일 차죠. 그래서 먼저 얘들아 차수를 같게 만들어 줘야 돼. 자, x 빼기 x분의 일의 값을 이용해야 되니까, 이 값을 이용해야 되니까 요 모양을 가지고 변형식을 만들어 줘야 된다. 그래서 먼저 차수를 같게 만들어 줄 거야. 자, 그러면 얘도 이제 이런 모양, 이 차의 모양을 가지고 있겠죠. 근데 얘들아 이거 전개 한번 해보자. 자, x제곱 마이너 이에이비. 그래서 x, x분의 일. 자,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잖아요. 자, 그럼 애들 이거 계산해봐라. 계산하면 얘는요, x제곱 마이너 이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나? 자, 그러면 얘하고 같아지려면 얘가 없어져야 되잖아. 그래서 뒤에 자, 플러스 이가 붙는다. 사실 쌤이 이렇게 빨간 펜으로 체크한 거 있죠? 그게 머릿속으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적는 게 아니고요. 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아, 이거 전개하면 x, 이게 지금 머릿속에 있다고 생각하세요. 자, 내 머릿속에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얘를 전개하면 x제곱, x제곱분의 일 빼기 이인데, 어, 그럼 요 아이가 사라져야 되니까 아, 뒤에 플러스 이가 붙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끝났죠? 얘가 이제 삼이니까 삼의 제곱 구고요. 자, 그 정답은 십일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이 번도 우리 변형식 만들어 볼게요. 뭐를 이용해서? 얘를 이용해서. 문제에서 이 값이 주어졌으니까. 자, 그래서 x 빼기 x분의 일을 일단 적어봐, 얘들아. 자, 이 값을 이용해야 되니까. 자, 먼저 차수를 같게 만들어줘야 돼. 여기 이 제곱이니까 얘도 이 제곱 해주자. 자, 그럼 또 머릿속으로 생각해라. 여기 x제곱 있고 여기도 x제곱 있죠. 자, 근데 얘들아 이거는 플러스 이에이비 계산하게 되면은 어, 플러스 이가 생기고 얘는 마이너스 이가 생기잖아. 그지? 그럼 같아지려면 뒤에 얼마 붙여야 돼? 어, 플러스 사가 붙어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아, 여기 뒤에는 사가 붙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튀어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x 빼기 x분의 일이 삼이라고 주어졌으니까 네, 구 플러스 사가 되어서 예, 정답은 십삼이 되겠죠.